네, 안녕하십니까. 법무부 인권정책과장 안미영입니다. 먼저 이런 공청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추미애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작년 9월 13일 개최한 인권기본법 제정을 위한 공청회 이후 1년이 지난 오늘 2차 공청회 개최를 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면서 인권기본법 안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공청회를 앞두고 의원실에서 전달받은 인권기본법 안은 세부 내용에서 전년도에서 일부 수정 또는 추가된 조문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지난해 저희 법무부의 토론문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관련하여서는 대동소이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먼저 법률 제정에 대하여 말씀드리면은 법안은 법무부에서 준비 중인 법안과 마찬가지로 인권에 대한 실체적 규정을 담고 있는 법안이라기보다는 국가의 인권정책 기본 계획을 어떻게 수립할 것인지 또 누가 수립할 것인지 등 기본적인 인권정책 수립과 이행 및 이를 위한 기본적 체계에 대한 법률이므로 인권기본법이라는 제명은 재검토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주요 사안의 대통령령 위임의 문제입니다. 법안에서 인권정책 기본계획의 수립 주체를 국가인권위원회로 정하면서도 기본계획의 수립 절차, 시행계획의 수립과 실적평가, 나아가 인권영향평가, 인권교육 등 주요 사항에 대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한 것은 현재 국가인권위원회법이 인권위의 조직 외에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위원회 규칙으로 정하도록 한 것에는 부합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인권정책 수립의 주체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정부에 속하지 않는 독립기구인 인권위원회가 인권정책을 수립하는 것은 현행 법체계와 인권위원회의 지위 및 성격에는 부합하지 않는다고 판단됩니다. 법안에서 인권정책을 인권의 보호와 증진을 위하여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수립, 시행하는 정책으로 정의하면서도 인권위원회가 인권정책 기본계획을 수립하도록 한 것은 인권위가 행정부의 상위기구가 되거나 또는 행정기관의 소속기관이 되지 않고서는 현행 법체계에 부합되지 않고 실효성 또한 부족하다고 판단됩니다. 그의 인권정책 수립 외에 법안상 국가인권위의 권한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권정책 기본계획 외에 법안에서 인권위의 업무로 규정한 내용은 현재 국가인권위원회 법상의 인권위원회의 권한과 업무에 따라 수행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인권위가 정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와 협력, 실태조사를 통해서 이미 시행 중인 사업도 있는데 이러한 인권위의 개별 사업에 관하여 별도로 새로운 법률에 규정할 실익이 무엇인지 먼저 논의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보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것 외에 국가인권정책 수립 시행체계를 법제화할 필요성은 정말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법무부는 2007년부터 대통령 훈령에 근거해서 매 5년마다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매년 그 이행 상황을 점검하고 있는데, 법률적 근거를 마련하여 보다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을 수립 시행하고자 합니다. 인권위는 기존과 같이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에 관하여 권고하되 그 계획을 통해 실현되는 인권 상황을 모니터링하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러한 행정부와 인권위의 상호 보완과 협력을 통해서 보다 완성도 있는 인권정책이 수립 시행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법무부가 현재 국정과제로서 가칭 국가인권정책기본법 제정을 추진하기로 한 것은 현재 법무부가 정부부처로서 추진하고 있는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 즉 NAP에 대한 법률상 근거를 마련하고 국제인권규범을 국내 정책으로 수용하기 위한 인권정책을 수립 시행하여 실질적으로 인권의 향상을 도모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NAP는 비엔나 세계인권대회 및 유엔 사회권규약위원회의 공고에 따라서 논의가 시작된 것으로서 법무부는 NAP를 통해서 인권이 실제 국내 개개인의 삶에 기초되도록 함과 더불어서 보다 적극적인 정부의 역할을 요구하는 현대사회의 인권규범을 이행하기 위한 기본적인 법체계로서 그 기본법의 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권의 보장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의무는 국가에게 있고 이러한 의무는 정부의 정책으로 구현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법무부는 여러 부처의 인권정책을 종합하여 국가인권정책을 수립, 시행, 점검하고 국가인권위원회는 그 설립 취지에 따라 인권과 관련된 정부 정책을 감시하는 지위에서 인권정책에 대하여 공고 및 의견 표명을 하는 등 각자 자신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해낼 때 가장 인권이 향상되고 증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나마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불가피한 업무 일정으로 먼저 이석하게 된 점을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해해 주신 주최 측에 정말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